민입니다. 저 오늘은요, 이 바니쉬, 수제 바니쉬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자, 원래 이런 건 니스로 써도 되는데, 저 그냥 수제 요강 바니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준비물은요, 담을통인데요. 잠시만요. 담을통인데요. 이게 좀 빛 때문에 이렇게 담을통이고요. 이거 알 그거 있잖아요. 병이고요. 이거 생물의 그거거든요. 본드 안에 본드 들어있어요. 생물의 본드. 생물의 본드 있잖아요. 어머야. <laughs> 샜어. 생물의 본드 준비해 주시고요. 생물의 본드 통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거기에 보시면은 붓 같은 게 있잖아요. 붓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는 그냥 이거를 이런 거 빼가지고 일부러 빼지 마시고요. 빠졌는 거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여시면 여기 좀 있잖아요. 여기 안에 끼워 넣어 붙이시면 되는데요. 저는 원래 이거를 빼려다가 이거 안 빠져서 나중에 붙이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 목공풀. 제가 지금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, 뭐지? 가까이 대볼까? 가까이, 왜 초점 안 잡히지? 죄송해요. 그냥, 엄마야. 죄송합니다. 그냥 제가 이렇게 할게요. 지금 초점이 잘 안 잡혔나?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이쑤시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간단해요. 자, 먼저 이거 여기 안에다가 목공풀을, 아 맞다, 물도 준비해주세요. 이거는 되게, 되게 간단하잖아요. 물. 근데 이게 비율이 딱 맞아야 돼요. 비율이 진짜 안 맞으면 이게 안 되거든요. 다 망쳐요. 그래서 비율이 제일, 제일 중요해요. 자, 먼저 이거를 목공풀을 짜주는데 잠시만요. 어머야. 됐다.
이게 목공풀 쌀 때 얼마만큼 넣었는지 확인을 알아야지만 이게 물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. 물에 넣은 것 중에 목공풀 넣은 것 중에 3분의 1만 넣어주세요. 3분의 1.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안 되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정도? 되게 쉬워요. 그리고 이거를 이쑤시개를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신 뒤 섞어주세요. 계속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. 자, 이게 좀 끝에 다 달라붙었네요. 이후, 어머야, 이거 뭐냐. 자, 근데 이거 뚜껑을 닫으신 후 이거를 막 흔들어주세요. 막 흔들어주시면 얘를 좀 뭐라 해야 되지? 어머야. 이렇게 살짝 뭐 물 같은 게 나와요. 본드. 이게 본드거든요. 이거를 살짝 닦아주세요. 살살. 제가 이제 덜 닦인 거니까 닦아주시고요. 안 나오신 분들은 잘 닫은 거거든요. 그래서 안 닦아주셔도 돼요. 저는 나와가지고 이게 꽉 닫아야 되거든요. 다음 또 다시 흔들어주세요. 흔들어줄 때는 다시 또 안 나오거든요. 꽉 닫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제가 이거를 만들어서 추천은 저고요. 이걸 만들어서 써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. 근데 제가 지금 그거를 못 가, 그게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와플을 만들었었는데 그걸로 근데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못 보여드리겠어요. 이렇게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냐. 이렇게 됐고요. 여기다가 저는 붓만 달면 되거든요. 여기 붓. 엄마 이거 왜 딸려왔지? 이거 붓만 있으면 되고요. 이걸 진짜 뿌르고 싶은데. 이 본드가 중요해요. 이게 그거잖아요. 생물의 본드. 근데 저는 추천해드리는 게 강력으로 추천하는 게 본드예요. 그냥 본드. 일반 물풀 뭐 이런 거 말고 본드요. 이건 생물의 본드인데 이걸 사용하셔도 저는 가능한데요. 그래도 이것보다는 본드가 더 나으니까 본드 준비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되고요. 끝이고요. 자, 이 붓을 한번 써볼게요. 제가 원래 이 붓파스텔 하려고 사는 붓인데 제가 그냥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. 어디다가 해야 되지? 일단은 잠시만요. 제가 그걸 제가 만들어 놓은 걸 한 개 갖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갖고 왔어요. 이게 벌써 8분 지났는데 이게 제가 그거예요. 그거 레진 토핑 만들고 나서 남은 그거거든요. 여기다가 한번 발라볼게요. 붓으로 발라볼게요. 뚜껑을 열자마자 본드가 샌다는 거 조심해 주시고요. 이렇게 한 후 묻혀주신 뒤 앞부분에 제가 발랐거든요. 그래서 뒷부분에 해줄게요. 앞부분에는 그거 발랐어요. 니스. 니스가 꽤 낫긴 낫더라고요. 이렇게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오늘은 미니의 방법을 그거 안 하고요. 카스 아이디하고는 카스 아이디 공개 그래서 봐주시고요. 제가 왜냐면 오늘은요, 제가 DIY 그게 있어요. DIY 200 있거든요. 카스에다가 저거 올렸어요. 얼마 안 남았는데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거를 참여 많이 많이 해주시고 먼저 구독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참여하신 분들은 좀 잘 해주세요. 좀 잘 해주세요가 아니고 많이 참여하신 분들은요, 당첨 안 됐다고 후회하지 말아주세요. 이거 1차 200이라서 2차 200도 있으니까 괜찮고요. 자, 저 어쩔 때는 구독자 수 늘리기 위한 이벤트도 열 거거든요. 저 친구는 레진 대자? 아, 레진 소자하고 DIY 200 연다 하던데 제 소자는 거의 반을 썼대요. 근데 그건 별로여서 저는 레진이 좀 비싸긴 하잖아요. 그래서 그건 좀 별로여서 제가 그냥 저는 200 열 거예요. 돈도 많이 들이고 200 그 DIY가 12개 정도 되거든요. 13개인가? 아무튼 저 친구보다 더 많아요. 1등, 2등, 3등 뽑을 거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자, 이상 이렇게 바니쉬였고요. 이상 마칠게요. 바이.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또 카스 200 많이 참여해주시고요. 카스 친심 많이 걸어주세요. 바이바이.